또?
가자!
아니다.
아저씨, 선물 마음에 드나요?
응? 이게 선물이야?
선글라스와 내 장난감 하나 사줬잖아, 지금.
야, 근데 이거 되게 좋아. 기름이 아니야. 휘발유로 흐르는 게 아니야. 배터리 충전하는 거야.
충전식이죠.
근데 데이트가 이거야?
네. 저기 좀만 여기 나가면 좋은 장소가 있습니다. 데이트 장소. 빨리 가시죠.
와우.
가보자.
와우. 가자. 들어가네. 야, 따가워, 따가워, 따가워.
아니, 멀리.
아, 따가, 아, 따가.
오빠 이거 다치겠다, 얼굴. 안 돼, 안 돼. 멀리 하면 안 돼? 가까이 말고?
멀리 가.
아니, 멀리 하라고 손을.
뭘 어떻게 더 멀리? 이렇게?
<laughs>
재이 물놀이 갈까? 자는 척해? 자는 척해?
아, 잘 잤다. <laughs>
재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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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일 물놀이 갈까요?
짜잔.
물놀이 갈 사람?
저요!
짜잔.
누구?
제.
재이 내일 물놀이 갈 거야?
네.
언니도 갈까?
네.
언니도 같이 갈까? 내일 물놀이 가서 재밌게 놀자.
네. 왜요?
그래요?
네.
어떡해, 몸 상태가 안 좋아.
맘마.
일단 맘마, 일단 먹고, 일단 먹자.
응. 일단 배를 채워야지.
응, 일단 배부터 채우자.
일단 아빠 배부터 채워야지
배고파?
응.
신나게 놀 수 있어.
좋았어.
배고파?
그러면 가서 가자마자 밥부터 먹자.
응.
아, 야, 지연아.
<laughs> 아빠 커피.
<laughs> 지연아. 야.
<laughs> 아빠 뭐해? 아빠 이거 이렇게 해줘야지.
아니, 선크림 안 발라도 된다고?
엄마가 확실히 살이 많이 쪘어, 그지?
응. 아니야, 아빠. 엄마가 살이 찐 게 아니라 셋째 있잖아.
응. 응, 동생.
용용이가 커가지고 배가 나온 거야.
어.
엄마, 기분이 어때요?
그건 좋아요. 근데 선크림 안 발라서 지금 엄청 살이 탈 것 같거든요? 수영장 가면?
저도요. 아빠, 안아줘.
지연이 힘들어?
응. 여기서 밥을 먹겠습니다. 그리고 수영장 가면 수영장에서 바로 수영하면 좋잖아.
먹고 싶은 거 골라봐.
여기는 괜찮고
지연이 뭐 시켰어?
돈가스.
돈가스? 재이는 자가지고 밥 못 먹겠다.
재이네 바다. 너 수영도 못해. 밥 먹고 수영해야 돼.
이따가
아, 안 먹고 얘는 수영 안 하면 되지.
너 열 좀 내렸어? 좀 내린 것 같은데?
근데 아빠, 수영장 갈 때 업어줘야 돼.
오케이. 이거 여기 맞아요? 네, 맞아요. 아, 감사합니다. 우와, 돈가스.
아니, 제일 배고프다는 여사님은 주무시고.
많이 먹어? 아빠는 냉면.
엄마는?
아, 땀나요.
저는 돈까스. 나는 돈까스. 돈까스 맛있죠?
맛있게 드세요?
아.
<laughs>
자, 여기 들고 입에 있는 거 다 먹고 또 먹어.
맘마. 일어나자마자 폭풍흡입. 맘마 냠냠냠냠냠냠냠냠.
난 다 먹었어. 재이야, 물도 한 입 마실래? 물. 응, 예, 예.
앙.
힘들다. 재이야, 물 마셔봐. 어? 또 줘?
밥도 먹었고.
이제 수영장은 출발. 나 뛰어갈게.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열이 내리니까 아빠 조금 기분이 좋아졌어.
어?
열 내렸지 나. 바로 수영장으로 들어간다 나는. 엄마, 기분이 어때요?
좋아요.
수영장 가니까 좋습니까?
네.
아빠는 어때요?
아빠 기분 완전 최고지요.
또?
<laughs> 가자.
아니,
다 왔다.
<laughs> 와, 아빠 좋다.
어? 좋아?
어?
어, 재이 왔다. 야! 몰라, 몰라.
와! 아, 수영 좀 하는데, 어? 수영 좀 하는데.
아빠, 내가 한번 저기까지 가볼게.
출발, 가봐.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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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야. 야.
아빠, 이번에 저기까지 가볼게. 나 그냥 가볼게. 나 수영 잘하지?
이거 수영하는 거 맞냐?
어, 수영하는 거야, 이거는.
안 무서웠는데 왜 방금 무서워? 무서워? 아니야.
무서워?
엄마 잡고 있어. 이렇게 움직이면 다쳐. 아지, 아이, 시원하다. 우와, 우와, 우와. 하지. 재이야.
어.
재이 잘 것 같은데. 밤 늦게 가야겠다. 차 막혀서. 몇 시 갈 거야?
아, 아빠 간다. 슈. 오우, 시원해. 으야.
아니야.
아. 아빠 안 와? 안 왔어, 안 와, 안 와줄게, 일로 와. 엄마한테 가자. 어디 가십니까?
목말라서.
목마르니까 음료수 마시러 갈까? 아니? 쟤 지금 걸으면 안 되냐? 걸을까? 아니야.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아, 울었어?
내 거 열나.
어?
나 열나.
열 난다고? 약 먹어야겠네?
아직 먹었다. 2시에 먹어, 이거.
1시간 남았어. 한 50분 남았어.
몰골이 왜 그래요? 그래, 먹어. 목 말랐어?
갈까?
행위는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못 놀겠지?
감사합니다.
지연이 못 놀 것 같은데. 일로 앉아볼까? 앉아.
괜찮아요?
어, 앉아도 돼. 아빠 여기 앉아. 약 먹었으니까 지연아, 약 열이 좀 내려가고, 그리고 나서 컨디션 보고 못 놀겠다 싶으면 그냥 숙소 들어가자. 놀지도 못하고, 그치?
여기 더 춥대.
근데 딱 여기 따뜻하니까.
근데 바람 불어 더 추운데?
응?
안 해보자?
이거 입었잖아. 언니 아프대야. <laughs>
언니 너무 제일 치즈스틱 먹고 싶어.
언니
지연이 치즈스틱 먹어도 돼?
나는 그거. 추러스.
추러스는 어디서 파는데?
싫었어? 싫었어. 이쪽 쭉 내려가야 돼. 멀어. 아빠 사올까?
아니, 같이 가.
내가 사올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지연이랑 같이 갔다 올게.
너무 멀어.
여기 아니면 안 팔잖아.
아니, 플리즈.
지연이랑 갔다 올게.
지연이 힘들어서.
아빠가 안아주면 되지.
그럼 아빠 혼자 갈 거야.
아니야.
그냥 빨리 갔다 와. 얘는 치즈스틱 먹겠지.
재이는 치즈 스틱?
거기 안 팔아. 여기서 팔아. 치즈스틱 먹어.
아, 그래? 재이 치즈 스틱 사러 가요. 언니 거 하나, 언니 거 하나, 재이 거 하나. 맞아? 맞지? 이거 맞아요?
맞아요.
냠냠냠냠냠.
하나씩밖에 안 파냐?
어?
여기 통에 넣어서 먹던데.
그건 몰라, 안 보여. 맛있어? 열 좀 내렸어? 아, 놀 수 있겠어?
아직은 아니야.
<laughs> 아, 정말 귀여워.
엄마 거는 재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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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거.
아빠 거는? 아빠 거. 구명조끼, 구명조끼. 아빠 구명조끼.
안전사고 예방을 위하여 감사합니다.
많이 힘들면은 오늘은 물놀이 그만하자.
뭐? 뭐라고?
많이 힘들면 오늘 여기까지 하자. 수영.
아쉽지 않아? 지연아, 아쉽지 않아? 괜찮아?
이렇게 오면 될 것을 우리 여기 돌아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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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가네?
아쉽지 않아?
네? 안 하시오.
안 아쉬워? 재이 아쉽지 않아요? 밥 먹으러 갑시다.
10층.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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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야.
엄마 배가 많이 났습니다.
배불러요. 밥 안 먹었지만 배불러.
엄마 배가 많이 났습니다.
야, 그렇게 때리지 마. 머리 좀 제대로 해봐.
아, 머리 제대로 했나?
그렇지? 지원아, 너 엄마 배를 때린다는 거는 용용이를 때린다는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아니야.
살아났네, 살아났어. 살아났어. <laughs> 비 오는 거지? 아니야? 아닌가? 아,
아빠, 나 범벅카 타고 싶어.
어?
범벅카.
밥 먹까? 밥 먹고 타자. 가자, 뽑을 거 없으면.
나 이거 지금 뽑고 있어. 반지야, 포켓몬 반지.
포켓몬스터네.
이렇게 꽂고 있는 거야? 뽑았다.
오! 이렇게 뜯기고 있거든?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
뭐야?
이야!
<laughs> 뭐야? 고슴도치 같은데?
아빠 이거.
뭐야?
아빠?
얘 이름이 뭐야?
반지인데 나도 몰라. 나 처음 봤어.
반지다. 와.
아빠 여기는 안 나와 있어. 빠방 이거? 빠방? 빠빠바 우와.
제이 빠방이 할 거야?
엄마 이것 봐봐. 야, 이거 안 된대.
아, 없네. 여기 없어. 안에 없어. 대형물이 없어.
엄마 이것 봐봐.
재이야, 딴 거 고르자.
야, 그냥 갈까? 오. 우와, 아빠. 포켓몬스터 여기도 있어. 우와. 태야, 일로 와봐. 여기. 가자. 엄마 이것 봐봐.
재이 뭐 할 건데? 뭐 하고 싶어? 공룡? 공룡? 공룡이 어딨어? 맘마 찾아? 재이 안녕. 재이 안녕. 재이 안녕. 문 닫았어? 영업 끝났어? 올라갈 수 있다.
차 다른 거 골라야지. 색깔 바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
지원이가 더 잘하네.
이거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초집중했어 지금. 다리가 안 다니. 이렇게 다리가 안 다니. 지원아.
아니야, 또 있어.
게임 오버.
게임 오버네. 가자. 아, 재밌다. 라이싱.
아, 나 2등 했어. 아빠 1등이야.
애기 같아.
써.
포도 맛인데?
오! 와! 아빠 너만 쫓아다닌다. 우카! 야카! <laughs> 지연이가 어디가 있지? 지연이 어디가 있지? 아! <laughs> 회전목마 타러 가자.
아빠 때문에 많이 부딪혔잖아.
운전 좀 잘하는데?
저기에요.
이거 탈 거야? 해줄 거야. 아빠 못 들어가. 그렇지? 아이, 뭐야. 어때? 재밌었어?
재밌었어. 아빠 이제 오락실 가야지.
역시 엄마부터 찾자. 엄마 저기 있다.
오락실 가야 돼.
역시? 알았어, 엄마는? 쟤 밥 먹어야지. 쟤 일어났어? 더 잘 거야?
오락실.
얼굴, 얼굴, 얼굴. 얼굴. 이거 더 눌러야 돼. 7대4 아빠 이겼어. 아빠 이겼어. 게임이 안 되는구만. 뭐 한다. 낚시하고 있네. 뭐 좀 잡았어?
아빠.
이거 누구 거야?
몇 마리 잡았어, 지원아?
10개.
10마리?
어?
10마리 잡았어?
아빠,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말하는 거야?
이거.
10개.
자, 가보자. 잡았다. 아, 못 잡았다. 다시. 이거. 심각해. 심각해. 자신 있어? <laughs>
앉아. 다리 언니처럼 펴.
지현이 자신 있어? 몇 개 터뜨릴 것 같아? 10발? 7발인데? 7발 주는 거 아니야? 제이 자신 있어요?
아빠 근데 10,000원인데 내가 10,000원 했는데 거기 사람들 안 주고 그냥 다른
아니야, 이거 5,000원이야. 5,000원에 7발.
합쳐도 되는 거야? 합칠 수 있는 거야?
아니야. 와, 이거 좀 어려운데? 와! 아하! 아, 뭐야. 세게 던져. 집중해서. 어?
4개 맞췄어.
아빠.
바람빰 바람빰. 오, 한 개 맞췄고요. 오, 2개 맞췄고요.
야, 아깝다. 우와, 따다다. 가자. 아빠 하나. 야, 이게 어디야, 그지?
아빠 이제 뭐 할까?
유모차 가져오세요. 지현이 열은 좀 내렸어?
응.
제일 맛있어?
응.
네.
네.
냠냠냠. 꾸이꾸이. 열은 좀 내렸으면 다시 물놀이 하러 가자.
아, 하고 왔잖아.
야, 물놀이 너무 못했어.